인체의 생리이치로 보면 신장 기능이 떨어지고 혈액 속의 요산 수치가 높은 사람이 편도선염이나 편도선이 붓는 증세, 목이 잘 쉬는 증세를 많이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편도선에 염증이 생기는 것을 편도선염이라 하는데 편도선의 염증은 왜 생겼을까요? 편도선에 세균이 자리 잡는 순간 백혈구가 염증균을 잡아먹어버려도 염증이 생길 수 있을까요? 편도선에 염증이 생겼다면 이미 요산 수치가 높아지므로 혈액 속 산소 함유량의 부족으로 백혈구가 힘을 쓸 수 없습니다. 그리고 편도선 쪽의 혈관이 막혀 백혈구가 침입세균이 있는 곳까지 도달할 수 없기 때문에 편도선염의 원인은 혈액 속의 요산 수치가 높거나 해당 혈관이 막혀서 생긴 것입니다. 이러한 시각으로 볼 때 편도선염 치유는 4번 감기혈과 18번 침샘혈을 사혈해주면 효과가 좋다는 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왜냐하면 감기혈과 침샘혈을 사혈해주면 모세혈관이 열리고 혈관이 열려 피가 돌게 되면 백혈구는 혈액을 따라 들어가 침입세균을 잡아먹기 때문에 치유되는 것은 지극히 상식입니다. 여기에 피의 유속이 빨라지면 상대적으로 혈액 속의 요산 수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백혈구의 힘은 강해집니다. 이 말은 즉 백혈구가 침입세균을 잡아먹기 때문에 목젖 양쪽 혹은 목젖 주변에 염증이 생겨 부어있는 상태, 침을 삼키거나 음식을 먹기가 아주 힘든 상태도 당연히 치유가 됩니다. 이러한 인체의 생리이치를 무시하고 겉에 나타난 염증만을 놓고 염증을 일으킨 세균의 종류가 무엇인지를 따져서 해당되는 항생제를 복용시킵니다. 항생제를 복용했을 때 우리 몸은 어떻게 될까요? 다행히도 항생제의 약성분이 침입세균이 있는 곳까지 도달한다면 임시적인 치유 효능은 나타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편도선 주변의 모세혈관을 막은 어혈을 항생제가 녹여서 피를 잘 돌게 해주는 기능이 있을까요? 염증 부위의 요산 수치를 낮추어 백혈구의 힘을 강하게 해주는 기능이 있는지 생각해봐야 합니다. 염증이 있다고 항생제를 복용시키고 통증이 있다고 진통제를 복용시키면 항생제는 그나마 남아있는 백혈구의 힘을 더 약화시키고 진통제는 신장과 간을 마취하여 기능을 더 떨어뜨리면 그 합병증으로 혈액은 더욱 혼탁하여 혈액 속에 산소 부족이 오기 때문에 연쇄적인 합병증을 일으키는 현상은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증거로 편도선염이 자주 생기는 사람은 약을 먹어도 끊임없이 재발되는 것입니다. 그럼 왜 목젖 주변에 염증균이 자리를 잡았을까요? 이것은 인체의 구조적인 약점 때문입니다. 편도선염은 대부분 겨울철에 잘 발생합니다. 편도선의 위치는 의복의 특성상 노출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외부의 차가운 온도에 노출이 된 상태에서 코로 찬 공기를 마시게 되면 목젖 주변의 온도가 쉽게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더군다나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은 특성상 정상인보다 체온이 낮습니다. 이러한 신체적인 조건에서 코를 통해 들어온 찬 공기가 목젖 주변에 부딪혀 온도가 떨어지면 혈관이 수축되는데 이것은 어혈을 목젖 주변에 쌓이게 하는 역할까지 합니다. 이러한 원인에 의해 목젖 주변의 혈액순환이 원만하지 않아 온도가 떨어지면 혈관이 수축되는 악순환을 겪다가 어혈이 목젖 주변의 모세혈관을 60% 이상 막으면 백혈구가 접근할 수 없게 됩니다. 이때 침입균이 자리를 잡고 세력을 키우면 편도선염이 되는 것입니다. 편도선으로 고생을 하시는 분들은 일단 4번 혈과 18번 혈을 사혈해서 편도선염이 치유된 다음 2, 3, 6, 8번 혈을 순서에 맞게 사혈해주는 것이 현명합니다. 만약 4번 혈과 18번 혈에서 맑은 피가 나올 때까지 사혈을 해준다면 적어도 10년까지 편도선염으로 다시 고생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여기에 보너스로 감기 예방까지 된다면 사혈의 번거로움쯤은 문제되지 않을 것입니다. 심천사혈요법으로 편도선염을 치유하면 편도선염 정도는 병도 아니라 할 정도로 쉽게 해결되지만 만약 약만으로 치료를 하다가 재발이 반복되는 경우 종기나 암으로 전이될 수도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동안은 방법을 몰라 고생했다고 할 수 있겠지만 심천사혈요법을 접하고도 편도선염 치유를 시도해 보지 않아 종양이 되고 암이 되었다면 그것은 본인의 게으름 탓이지 남을 탓하고 원망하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이상으로 편도선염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